방한 중인 프란치스코 교황이 오늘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열리는 시복식 미사를 집전하기 앞서 세월호 참사 유족에게 천주교 세례를 주기로 했습니다.
몰라요? 아니, 우리는 안 웃으면 아나운서도 틀린다!
틀리는지.
예! 아나운서 나 틀리는 거 보는 게 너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계속 틀려요. 계속 틀려주세요.
야, 임마.
와. 저 지금 또 이분이 지금 오기 생기셔서 다른 거 지금 더 잘해보겠다고 지금 막 찾고 계십니다.
두고 봐.
<laughs> 두고 보래. 어떡할 건데. 자.
이거 할까요?
알겠습니다.
네. 세월호 특별법 재협상 문제와 민생법안 처리 등과 관련해 여야가 좀처럼 입장 차이를 좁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새누리당 이완구 새정치민주연합 박영선 원내대표는 어제 광복절 경축식이 열린 세종문화회관에서 만났지만 세월호 특별법에 대해서는 논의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원내대표는 경축식이 끝난 뒤 세월호 특별법과 관련해 얘기를 나눴느냐는 기자들의 질문에 박 원내대표와 인사만 했다고 대답했고 박 원내대표는 같은 질문에 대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우와, 보시죠. 여기 봐봐요. 채팅창 봐봐. 채팅창. 오, 대박 소름 돋아. 난리 났네요. 와, 확실히 아나운서들은 다르구나.
부끄럽네요. 이게 뉴스하는 앵커 아나운서가 보면 이 쟤 뭐야 이렇게 하실.
뭐야, 다 자기 스타일이 있는 건데 뭐. 너 잘했어.
My style.
<laughs> 뜬금없는 영어 어떡하면 좋니, 진짜. 시카찌.
안녕하세요. 세상은 넓답니다. 오늘 떠나볼 여행지는요. 홍용강성의 목단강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찾는 여행지는 아니라서 조금 낯설게 느껴지실 텐데요. 그래도 여러 가지 볼거리가 많은 곳이라고 하네요. 또 러시아와 인접해 있는 곳이라고 하니까 색다른 경치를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늘 박영훈 씨의 안내를 받으면서 목단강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와, 잘한다. 엄청 잘한다. 아나운서는 다르네. 그렇죠. 그러면 DJ, 네, 나레이션 이런 거.
DJ,
DJ 조금 제가 음악 브금까지 깔아드릴게요. 약간 브금이 뭔지 아시죠?
브금, BGM,
BGM 제가 브금을 잠깐만요.
그냥, 우와,
이요. 오케이? 됐죠?
좀 더.
아, 나 진짜 그럼 네가 찾아. 아, 네가 찾아 그러면 미안.
여러분 과하면 이렇게 맞아요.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해. 막 바닥 때리고 막 여기로 막 치고. 이거 네.
이거 할게요.
이거 괜찮아. 이거 밝아.
네.
자, 갑니다.
들어가시면. 다시 처음부터 갈까요?
아니, 음악이 좀 더 나가고 싶어서.
아, 음악이 좀 더 나가고 싶어서, 오케이. 알겠습니다. 때리지 마라, 진짜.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연애를 시작한 후배가 전화기만 노려보고 있었어요. 남자친구의 전화를 기다린다면서요. 그러지 말고 먼저 전화해보지 그러냐 하니까 지난번에 자신이 먼저 했기 때문에 이번엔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연애에선 마음을 많이 주는 사람이 지는 게 후배의 생각이었습니다. 연애는 머리보다는 마음 쓰는 일이잖아요. 머리 쓰는 일에 마음 쓰고 마음 쓰는 일에 머리 쓰고 살고 계시진 않나요? 2월 4일 화요일 윤지연의 상쾌한 아침입니다.
아, 좋다. 멋있다. 멋있다. 와, 멋있다. 그쵸? 이런 프로페셔널한 모습에 또 어떤 좀 그런, 제가 말하는 이 섹시함은 이런 거예요. 이럴 때 나는 여자가 섹시한 것 같아요. 어떤 자신의 분야에서 이렇게 딱 남들이, 모든 사람들이 이런 걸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이런 걸 해줬을 때 저는 그런 여자가 섹시하다고 느껴져요.
맞아. 외국에서 섹시하면 뭔가 그런 당당함과
당당함. 그게 섹시한 거죠. 뭔가 좀 약간 막, 어우, 이거가 아니라 이렇게 뭔가 자기의 분야.
아우, 아우, 아우.
이분 양파 같아요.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저 무서워져요. 점점 이분이.
마실 갔다가 동네 어르신들과 약주를 했던 것이 그만 과했던 모양이다. 아무도 못 봤으니 쓰러진 채 얼마나 시간이 흘렀는지 모를 일이다. 기온이 영하 10도까지 떨어진 날이다. 한겨울에 조금만 늦게 발견했어도 큰일을 치를 뻔했다. 몸이 좀 녹았는지 아버지의 숨소리가 고르게 잦아들었다. 한 번 잠들면 묶어가도 모른다는 준호 씨가 그날 밤은 아버지 방문턱을 6차례나 들락거렸다.
근데 이게 사람이 목소리로 얘기를 하는 거구나. 스토리는 스토리에 빠지는 게 아니라 목소리의 그 감정이나 그 느낌에 빠지는 거는 거구나. 그게 참 멋있다. 어.
초반에 말씀을 드렸는데 아나운서가 하는 역할이 4가지가 있어요. 크게 이제 뉴스 앵커, 프로그램 진행인 MC, 라디오 DJ, 그리고 이렇게 영상이 나가는 뒤에 설명을 해주는 내레이션.
음.
네, 그래서 아까 뉴스 보여드린 거고, MC 보여드렸고, DJ 보여드렸고, 내레이션 보여드렸습니다. 사실 저보다 잘하시는 분 훨씬 많고요. 그냥 굉장히 부끄러운데, 그냥 재미로 한 거니까 혹시라도 실제 이렇게 보시는 분 중에 쟤 뭐야 이렇게는 안 해주셨으면 해요.
음. 아이, 그럼요.
네.
그렇게 누가 하나요? 우리는 다 뭐, 다는 그러지 않죠. 늦게까지.